아, 아, 맵 너무 좋은데? 다 막혔고. 제니 딱 구석에다 됐을 것 같은데. 저 뛰는 적 아닌가? 안쪽으로 뛰었다고? 에이씨, 이거 못 찾겠는데? 어쩔 수 없다. 가운데 걸 빨리 돌린다. 뭐하냐, 뭐하냐. 이 새끼 뭐해? 아, 원감이, 아, 되겠다. 이러면 안 돌아갈 것 같은데? 됐어. 원감 해주고 가운데. 오케이. 깜상까지 될 듯? 그렇지. 다시 안 만졌을 리가 없지. 깜상까지 깔끔하게 타주고 다시 돌아가면 이리 왔어. 여기로 갔어. 얘 잡자. 거기는 위험하지. 아, 씨발, 이걸 하나 돌려? 졸라게 아깝네. 그럼 충전하는 김에 찾아가요. 깜상 먹여주고 충전해주고 일 픽 치료. 일, 이 픽 그러면 일일걸. 살리러 오겠지. 살리러 하나? 너무 멀다. 이거 그냥 나이스. 낭비하지 말자. 이건 너무 좋은데? 아, 씨발.
아, 씨발. 아, 얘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. 한자 없잖아. 죽기 살기? 아, 씨발. 아, 이거 좀 조졌네. 아, 아, 왜 항상 이 중반 타이밍에 자꾸 조지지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럼 저거 끝쪽 거 주고 이거 가운데랑 이거만 관리하자. 아, 맞추기 졸라 어렵네, 씨. 죽어 임마, 죽어 좀, 씨. 아, 저 하나 안 돌아가면 개이득인데. 원감이 없나? 와, 원감도 없어? 아, 씨발. 좆됐네 그냥. 아, 너무 어렵다. 에임이 아직 너무 개떡이다. <laughs> 개떡인데요, 선생님? 이거는 로밍 무조건 가야 되고. 가운데 거 돌리나? 아, 이거는 안 찾아. 끝쪽 거? 어? 아, 이제 돌리는 건 없나 보네. 깜상을 찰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살려? 와, 씨, 어떻게 한 대도 안 맞아. 아우, 씨발.
그냥 칼찌라도 그냥 들자. 일로와 임마, 일로와. 칼찌 맞고 아니면은 좋고. 어? 이거 안 돌아가면 저 깨졌고 일단 충전하고. 저 깜상을 찰 수가 있나? 세 명만, 세 명 아니면 될 것 같은데? 애들이 그래도 많이 돌리지 못했을 거거든? 그렇지. 칠십 퍼센트잖아. 일단 한 대 쳐맞고. 아, 이건 아깝고. 일단 깜상 차고. 이러면 무조건 살리러 오겠지? 이거 살리는 거 영능으로 잘하면 뒤집을 수도 있고. 소스 먹었고. 아니, 안 나온다. 칼찌 아니잖아 이거. 아, 아, 씨발. 너무 아깝다 이거. 저거 막았으면 진짜 몰랐는데. 아, 바로 좆됐어. 문도 존내게 많네, 씨. 열고 있나? 열고 있네. 어, 얘가 그나마 다친 애라 이 킬은 할 듯? 뭐야? 무빙을 안 하는데? 아, 얘가 걸자. 정말 아깝다, 그죠? 아, 죽어라 그냥. 문 이거 삼십 퍼센트도 안 닦고. 이걸 살린다고? 아, 씨발 왜 안 꼈겨 아래로? 니가 죽어 그럼. 뭐야 이거? 이런 올킬 아닌가?
한 마리 어디 갔지? 아, 뛰었다고? 아오진 아니잖아. 아, 얘 칼찌고. 숨어있는 거 아닌가? 이러면 삼 킬인데? 아니, 여기 문 지키고 있으면은 팽민이 보였다고? 네, 빠진 것 같아, 절로. 여기 있다. 컷. all kill이잖아, 이러면. 아니, 이걸 살리러 오네? 이거 걸 수가 있나, 이거? 야, 근데 이거 갈고리들이 다 멀어가지고 그냥 말려 죽이자, 이거. 저거는 걸 수가 없다. 칼찌도 있고. <laughs> 아니, 이걸 all kill을 하네? <laughs> 이 쓸데없는 이타심. 응? 그냥 지려도 나가면 될 것을. 응? 하여간 병타심의 문제야. 문 열어줘? 어, 열 수가 있네? 몇 번지는 안 나오나? 기어가라. 유튜브나 보고 올까? 걸 데가 없잖아. 응, 말려 죽일 거야. 걔가 안 나와버렸죠? 이거 생성이 안 되잖아. 아니면 걸려줄 거니? 의도를 한번 볼까? 위글 할 거니? 위글 하네. 말려 죽이자. <laughs> 아니, 어쩔 건데. 그냥 죽지 뭘 또 이거를. 내가 널 못 죽이겠냐. 이해할 수가 없네. 쓸데없이 시간 끌고. 아, 이러 유튜브 보러 간다고? 음, 나도 유튜브 보면 되지 뭐.
<laughs> 뭐야 이 새끼. 그냥 나가버리는데?